오늘은 경복궁으로 역사 탐방을 가볼게요.
아, 주연아, 수연아, 오늘 어디 가?
경복궁.
헉, 오늘 경복궁 가요?
네.
왜?
형아 덕분에.
형아 덕분에? 형아 오늘 뭐 하는데 경복궁에서?
좋아.
오늘 역사 탐방해요.
역사탐방 수업 있어요?
네.
좋겠다. 주연아, 우리는 경복궁 제대로 보고 오자.
아저씨는 누구야?
어, 이거 오늘 여기 행사하나 봐. 잘 갔다 와. 안녕.
아, 됐어, 고쳤어. 엄마 왜 하미 오빠가 아, 고쳤어.
<laughs> 수연아, 뭐 보고 있어? 아이고, 조심해.
세 번째로 가.
뭐라고?
경회루는 왕만 올라가.
응. 진짜? 어, 이거 너무 예쁘다. 어?
어, 완전 풀색인데?
맞아. 안녕. 주연아, 웃어봐. 너무 멋있다. 주연이가 왕이라고 생각해. 나는 왕이다. 자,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이거 찢어졌어.
여기는 어디입니까?
경복궁.
오늘은 경복궁에 나왔습니다.
지금이
지금은 어디를 돌고 있어? 경회루 우리 지나가는 거야?
경회루 지나가서 지금 우리가 일 번, 이 번, 삼, 일 번, 이 번, 삼 번 이렇게.
어, 우리 지금 어디야? 어딘 것 같은데?
지금 우리 음 경회루.
삼 번. 삼 번이 뭐야? 삼 번이 경회루야?
이거 복숭아꽃 같아. 맞나?
복숭아꽃?
예쁘다.
한번 건너볼까?
어. 왕처럼 다녀봐. <laughs>
왕세자랑
응.
왕이랑 친해졌어.
진짜?
어.
어떻게 친해지게 됐어?
그래가지고 경복궁 다시 가. 아, 어떻게 친해졌냐면 그림으로 친해졌어.
정말?
원래 그림, 그림은 그 상 받는 그런 이야기야.
어. 어, 그래. 아. 수연아, 저기 까치 엄청 많네.
까치 예쁘다.
응.
까치와 호랑이라 그랬는데.
까치 호랑이 맞아. 했었었지?
여기, 여기가 어디일까? 한번 봐보자. 아.
우리 이쪽 옆을 지나오는 것 같은데.
아, 여기 가보고 싶다, 여기.
어디?
어, 멋있다.
민속박물관?
멋있다. 근데 갇혔지 않나? 까치가 까치 찍고 싶다.
응?
이거 포포. 까치, 까치.
까치 안녕. 재밌어?
응.
응. 이제 애들이랑 같이 와.
음, 책을 한 번도 안 봤네.
이따가 가서 한번 경복궁. 여기 경복궁이 제일 큰 궁궐이야?
잠깐만, 체크리스트 꺼내줘.
<gasps> 와, 책도 챙겨왔어?
응.
이야, 어떤 책인데?
짜잔.
이야.
신통방통 경복궁.
응.
경복궁, 창덕궁, 창경궁, 경운궁, 경희궁이 있는데 여기서 다섯 군데야.
응. 응. 응.
경복궁이 제일 크고 긴 걸로 알려져 있어.
음. 우리 지금 경복궁을 거닐고 있는 거야?
응. 여기가 제일 큰 거야.
나는 왕비야. <laughs> 너는 왕이고?
응? 응.
어.
왕이 될 수가 없어.
안녕! 반가워!
어. 만나네요. <laughs> 저희 먼저 가서 기다리고 있을게요. <laughs> 안녕. 어, 예쁘다.
진짜 올라가서 보면 진짜 진짜 멋있다니까요. 저 뒤에 산 다 보이잖아요, 이게.
<laughs> 들어가세요. 음, 너무 예뻐. 안녕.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어, 밥 먹으러 가자. 하나, 둘, 셋.
아, 너무 잘 났다.
<laughs> 너무 예뻐.
찍어줘.
같이, 같이. 어.
돌아. 돌아.
자, 얘들아.
수연아, 돌아. 수연아, 앞으로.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laughs> 오케이.
하나만 구독해주세요.